하나, 둘, 셋. 네, 이 못을 박는 거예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탈락. 자, 마지막 복근. 잠시, 화이팅! 옆에서 좀 뒤에 분들 안 보이시니까 네, 옆으로, 옆으로 좀 갈게요. 뒤에 분들 안 보이십니다. 좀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잠시, 잠시만요. 동근, 복근, 잠시 앞으로 나오세요. 동근, 복근 앞으로. 자, 멍치 내려오시고. 차려, 경례. 서로 또 왜 인사, 둘이 인사를 해야 될 거예요. 차려, 인사. 악수하시고, 안아주시고. 건들지 마세요. 이걸로 해서 이거 시작. 저걸로 바꿔. 하나, 둘, 셋, 둘, 셋, 넷,
다섯.
와, 이런, 이런 역경을 이겨내서.
아니 이게 안 되는 거야?
잠깐만, 회장님 오만 원 내고 시작하세요. 자, 동근 만세! 동근, 동근, 빨리 들어가 잠깐 쉬고 계세요. 결승전 있으니까요. 자, 소금 복근 들으세요. 소금 복근.
사랑이 식으면 내 마음을 불태워 당신께 바치리라. 당신은 나의 운명, 이 세상 가도록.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당신은 나의 운명, 처음 만난 그날부터 태어나 당신의 사랑이 식으면 내 마음을 불태워 당신께 바치리라. 당신은 나의 운명, 이 세상 다하도록. 고맙습니다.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갈매기도 사랑한다네. 들어라 한 잔 술 청춘을 담고 두 잔 술에 의리를 담아 웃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웃지를 마라 첫사랑일라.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라 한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고향이란다.
자, 오늘은 평택 농업기술센터에서 어, 평택시 슈퍼오닝 농업대학 워크숍, 자, 김희수 씨의 색소폰 연주를 들어보겠습니다.
드립니다.
야, 평택시 정장선 회장님도 오셨고요.
오늘 보니까 완전 축제 분위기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 박준배 회장님 나보고 공도 던지라는데 좀 약하게 던져갖고 짜고 한 것 같지만 실제로 그런 건 아니었고요. 그 이렇게 축제 분위기에 제가 축사를 인사 말씀을 길게 드리면 여기 분위기에는 찬물을 끼얹는 게 되고 저 개인적으로는 욕을 얻어먹는 일이기 때문에 아, 제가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뜨거운 여름이 다 지나갑니다. 그리고 추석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한 해 동안 고생 많이 하셨고 특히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우리 평택의 농업을 이끌어 가시는 분들이고 또 앞으로 이끌어갈 분들입니다. 다시 한번 시민을 대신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추석 잘 보내고 또 건강한 모습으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농업 발전에 대한 각별한 애정과 관심을 가지고 적극 후원해 주시는 정장선 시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시장님 아주 인사 말씀을 간단하게 해주셨는데 감사합니다.
아, 본래 오늘 계속해서 우리 워크숍을 개최를 선언한다 그러면 딱 던지고 돼 있는데 그걸 빼놓으셨는데 하면은
자, 평택시장님을 비롯해서 자, 배구공을 갖다가 아, 던져주는 겁니다.
사진 찍으시기 바랍니다. 사진. 자, 하나, 둘, 셋.
오. <laughs> 자, 오늘 평택시 농업기술센터에서 평택시 슈퍼오닝 농업대학 워크숍을 갖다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협회장님, 그 다음에 우리 김인식 직전회장님 앞으로 좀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십이 기까지 나갔나 그래요.
이인세 회장님, 김인식 회장님 앞으로 좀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이제 육 기인데, 자, 여기서부터 쭉 십이 기, 일 기, 이 기, 자, 서군, 남군.
우리 부회장님들 세 분도 앞으로 좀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수석부회장님, 김홍기 부회장님, 차화열 부회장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뭐 이렇게 포도 먹을 것도 많고,
이인세 회장님 앞으로 좀 나와주세요.
자,
단상으로 좀 와주시기 바랍니다.
맥주하고 소주도 제가 한 잔씩 하고, 떡도 있고,
우리 김홍기 회장님, 수석부회장님
자, 머릿고기도 이렇게.
빨리 얼른 오셔야 진행이 됩니다.
나 이럴 때가 있었는데.